오늘의 CGN 투데이 서영은
박시온입니다. 방금 전 이스라엘에서부터 믿기지 않는 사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것은 바로 3일 전 십자가형으로 사형당한 나사렛 예수가 죽음에서 살아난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부활에 대해 증거하고 있는데요. 박시온 아나운서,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전부터 죽은 줄 알았던 사람이 극적으로 살아나는 그런 사건들은 있었지만 이번처럼 확실히 죽은 사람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고 게다가 죽기 전부터 자기가 죽을 것과 다시 부활할 것에 대해 제자들에게 말했다고 하니 정말 놀랍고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 아닐 수 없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거의 기정사실화가 되고 있는 것이겠지요. 이 사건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의 말을 들어볼까요?
지금 현장에 있는 천예빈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천예빈 기자?
네, 예루살렘에 나 있는 천예빈 기자입니다. 이곳 사람들은 지금 이 사건에 대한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먼저 예수의 사형을 집행한 백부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부장님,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저는 당시 십자가형을 집행한 책임자였어요. 사실 그러고 싶지 않았지만 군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명령을 들어야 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나는 그분이 얼마나 좋으신 분이셨는지 또 그분이 그의 적들마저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 수가 있었어요. 나는 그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백부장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사형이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안타깝지 않을 수가 없네요. 아, 저기 예수의 부활을 처음 발견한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이 있군요. 한번 가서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아침 일찍 예수님의 몸에 향료를 바르러 그분의 무덤으로 찾아갔어요. 그런데 저기 무덤을 막고 있었던 돌은 치워져 있었고 무덤은 비어져 있었죠. 그래서 저는 깜짝 놀라서 제자들에게 얼른 알리러 갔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찾아갔을 때는 예수님의 몸을 감싸고 있던 천만이 남겨져 있고 그분의 무덤은 비워져 있었어요. 저는 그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생각을 했는지 각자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저는 혼자 무덤에 들어가 울고 있었죠. 그때 어느 사람이 저에게 말을 걸어왔어요. 왜 우느냐고 물어보았죠. 그래서 저는 그가 동산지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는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 있는지 아냐고 그분에게 여쭤보았죠.
그가 예수였군요.
네, 맞아요. 그는 제 이름을 불렀고 저는 그가 예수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정말 놀라운 사실이군요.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니에요. 이 사실을 모든 사람에게 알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기 예수의 두 제자 베드로와 요한도 있는데요. 한번 그들의 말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두 분은 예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셨잖아요. 그때 어땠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제가 마리아 말대로 빈 무덤 달려가 본 순간 예수님의 살아난 것을 알 수 있었죠. 예수님은 정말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분 이외에는 아무도 살아날 수가 없잖아요.
그렇군요. 베드로 씨는요?
그분이 죽던 그 무시무시한 날을 결코 잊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그분이 다시 살아나시다니 저희 제자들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을 알고 있어요.
네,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예루살렘에서 천예빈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의 부활에 대해 증거하고 있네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것은 확실한 사실이네요. 안타깝고 슬픈 것은 그 사형이 그의 죄 때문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죄 때문이란 것입니다.
우리 죄를 사해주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겠죠? 그것이 슬픈 일이기도 하지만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정말 기쁘고 축복이 넘치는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CGN 투데이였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